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여라. 이 충격적인 말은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절대적인 경지에 도달한 부처를 왜 죽이라고 하는 걸까요? 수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스승조차 부정해야 하는 걸까요? 이 말은 단순히 도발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진정한 깨달음을 위해 우리가 넘어서야 할 집착과 한계를 날카롭게 꿰뚫는 강력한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스스로의 내면에서 진리를 찾으라는 이 말은 남의 기준에 얽매이지 말고 내 안에 이미 존재하는 자유를 발견하라는 임제 의현의 깊은 메시지입니다. 과연 이 가르침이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려는 것인지 그 숨겨진 의미를 함께 풀어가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대개 절대적인 존재를 만났을 때 이를 따르고 의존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수행자들에게 부처는 궁극적인 목표이자 성스러운 존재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임제 의현의 이 말은 우리에게 뜻밖의 경고를 줍니다. 외부에 존재하는 부처라는 대상에 의지하고 그에게 집착하게 되면 오히려 진정한 깨달음에 이르는 길을 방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불교 수행에서 부처는 종종 궁극적인 지혜와 평온의 상징으로 그려지지만 임제는 그 상징조차도 집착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그는 진정한 이르기 위해서는 외부의 존재나 개념에 얽매이지 않고 그 어떤 것도 절대적이라고 여기지 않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즉, 스스로가 이상화한 대상이 오히려 자신의 발전을 방해할 수 있음을 말하고자 한 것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종종 어떤 절대적인 답을 찾아 헤맵니다. 완벽한 멘토, 이상적인 삶의 방식, 사회적 기준 등을 부처처럼 받아들이고 그것을 추구하며 그것이 우리에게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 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임제의 가르침은 우리가 바깥에만 답을 찾으려 할 때 그 답이 오히려 우리를 속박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깨달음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찾고 경험하며 얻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이 말을 통해 외부의 기준이나 이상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해탈의 길을 찾는 방법을 함께 탐구해 볼 것입니다. 이 영상에선 부처를 죽이는 것은 외부의 권위나 대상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자기 내면의 깊은 지혜를 발견하는 여정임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여라는 말은 궁극적인 깨달음은 외부의 어떤 권위나 이상적인 존재에 의존하지 않고 자기 내면에서 발견해야 한다는 깊은 가르침을 전달합니다. 불교 수행자에게 부처는 최상의 목표이자 이상적인 경지로 여겨지지만 임제의현은 그조차도 하나의 상징에 불과하며 그 상징에 지나치게 의지하면 도리어 자신의 깨달음에 방해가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깨달음의 본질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외부의 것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가 진정한 깨달음으로 가는 길임을 깨우쳐줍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이끌어줄 이상적인 인물이나 강력한 가르침을 찾고자 합니다. 이러한 성향은 특히 수행자들에게서 더욱 강하게 나타납니다. 불교 수행자들은 종종 부처의 말씀과 삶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고 그를 따르고자 노력합니다. 하지만 임제는 이 과정에서 외부의 존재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은 오히려 진정한 깨달음을 방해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가 말한 부처를 죽여라는 가르침은 부처라는 존재를 이상화하지 말고 부처의 상징을 넘어 자신의 길을 찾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점은 깨달음이란 외부의 가르침을 그대로 흡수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르침을 이해하고 내면에서 스스로의 진리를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스승의 가르침은 때로 길잡이가 되어주지만 그 가르침에 절대적으로 의지할수록 오히려 자기 내면의 자율성을 잃게 됩니다. 이는 마치 나침반을 사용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나침반은 방향을 알려주지만 실제로 길을 걷는 것은 자신입니다. 나침반만 들여다보고 길을 걷지 않는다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듯 부처의 가르침이나 상징만 붙잡고 있으면 참된 깨달음에 이를 수 없습니다. 이와 관련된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스승과 제자의 이야기인데 이 제자는 스승의 모든 가르침을 절대적인 진리로 여기며 그 말씀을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제자는 스승의 말을 토시 하나까지 그대로 외우며 매일 스승이 말한 가르침을 되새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승은 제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말에 얽매이지 말고 너 자신에게서 답을 찾아라. 내가 말한 진리가 내 안에서 살아야만 너의 것이 된다. 제자는 그제야 스승의 가르침이 자신만의 것이 되어야 한다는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보여지듯이 스승의 가르침은 제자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 가르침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만으로는 진정한 깨달음을 얻을 수 없습니다. 제자는 스승의 가르침을 내면화하고 자기만의 깨달음으로 만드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부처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그 가르침에 의존하지 말고 자신만의 내면의 길을 발견하라는 의미입니다. 이 가르침은 현대인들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어떤 절대적 진리나 권위에 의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회적 기준, 이상적인 역할 모델, 혹은 다른 사람의 조언 등을 무조건적으로 따르려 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임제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외부의 이상에 휘둘리지 않고 그 이상을 뛰어넘어 자신의 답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외부에 의존하는 대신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스스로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깨달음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서 종종 우리는 특정 대상이나 사람, 개념에 집착하며 그것이 우리의 행복이나 안전을 보장해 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 가르침은 집착이 오히려 우리를 속박하고 자유로운 삶을 방해하는 요소가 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집착과 애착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줄 수도 있지만 결국 그 속에 갇히게 만들기도 합니다. 부처조차 집착의 대상이 될 수 있다면 우리가 갖는 모든 애착도 마찬가지로 우리를 얽어매는 속박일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집착의 본질은 두려움에서 비롯됩니다. 인간은 변화와 상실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어떤 확실한 것에 의지하고 그것을 붙잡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그 대상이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일수록 우리는 그 안에서 자신을 찾으려 합니다. 부처라는 존재도 수행자들에게는 절대적인 가르침과 방향성을 제공하는 상징이지만 그 상징에 지나치게 집착할 때는 오히려 수행에 방해가 됩니다. 임제의 가르침은 진정한 깨달음이란 외부의 특정 대상에 기대지 않고 자기 내면에서 스스로 발견하는 것이며 집착을 버림으로써 가능하다고 설명합니다. 한 가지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작은 마을에 황금 불상을 소중히 모시는 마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황금 불상이 마을을 지켜준다고 믿었기에 불상을 지키기 위해 온갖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심지어 매일 모든 마을 불상에 금은보화를 바치며 그 누구도 불상에 해를 입히지 못하도록 지켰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큰 홍수가 마을을 덮치면서 불상이 있는 절까지 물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불상을 지키기 위해 자신들의 안전은 뒷전으로 하고 물이 차오르는 절에 머무르며 불상을 옮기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결국 불상은 지켜냈지만 많은 마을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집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볼 수 있듯이 마을 사람들은 불상을 지키려는 집착 때문에 더 큰 손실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 불상은 신성한 존재이자 자신들의 안전을 보장하는 대상이었지만 불상에 대한 집착은 오히려 그들의 자유와 안전을 위협하게 되었습니다. 임제 의현의 가르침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떤 대상이 가치 있는 것일지라도 그것에 대한 집착이 지나치면 오히려 우리 자신을 해치고 자유를 잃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깨달음이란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상태에서 진리를 발견하는 것이며 그것은 어떠한 대상에 대한 집착을 통해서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여러 가지 집착의 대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특정 직업, 지위, 재산, 관계 등에 집착하며 그것들이 우리에게 행복을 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그 대상을 너무 붙들고 있으면 오히려 불안과 스트레스가 커지기 마련입니다. 특정 관계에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성공을 위해 과도하게 자신을 희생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집착은 마음을 속박하고 자유로운 삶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임제의 가르침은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로워지려면 그러한 애착과 집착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또 다른 일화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스님이 수행을 하는데 어느 날 새로 지은 사찰의 법당 안에 오래된 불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불상은 수백 년간 많은 신도들이 기도하던 신성한 대상이었지만 오래되어 일부 손상이 있었습니다. 사찰의 주지는 새 불상을 모시기로 결정했고 오래된 불상은 법당의 한쪽 구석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많은 신도들은 새 불상에만 예를 표했고 스님 또한 그저 새 불상 앞에서 수행을 이어갔습니다. 어느 날 문득 스님은 오래된 불상을 바라보며 오래된 불상에도 진정한 의미가 담겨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고 그 순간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불상이 새롭거나 낡은 것에 상관없이 그 자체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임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에서처럼 특정한 대상에만 의미를 두고 그것에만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평등하고 각기 의미가 있음을 깨달을 때 우리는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결국 임제의 가르침은 부처라는 상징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모든 것에 대한 편견 없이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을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집착하고 있는 것들은 정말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 집착이 오히려 우리를 속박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진정한 깨달음은 어떤 대상을 소유하거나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집착과 속박을 내려놓을 때 가능하다는 점을 임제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가르침은 우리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불필요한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소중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인간은 흔히 외부에서 답을 찾고자 합니다. 우리는 흔히 책이나 스승 또는 이상적인 존재를 통해 완전한 답을 얻으려 하지만 그렇게 얻어진 지식과 깨달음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임제는 진정한 깨달음이란 스스로의 내면에서 우러나와야 하며 외부의 어떤 권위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외부의 가르침은 방향을 제시해주는 나침반이 될 수 있지만 결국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은 자기 자신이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대신 깨달음을 얻어줄 수는 없으며 깨달음의 과정을 대신할 수 있는 존재도 없습니다. 스스로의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진리를 찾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한 선사와 제자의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스승에게 깨달음의 비밀을 묻습니다. 스승의 모든 말을 하나하나 흡수하며 가르침을 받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마음의 평온과 깨달음을 얻지 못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제자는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당신의 모든 가르침을 따라왔지만 여전히 깨달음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저는 언제쯤 진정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스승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너의 길을 안내해 줄 수는 있어도 너의 깨달음을 대신해 줄 수는 없다. 깨달음은 너 스스로 내면에서 찾을 때 비로소 완전해진다. 이 제자는 그제야 깨달음을 얻는 과정이 외부의 가르침이 아닌 자신의 내면에서 진리를 발견하는 여정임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깨달음이란 누군가의 가르침을 그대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여 내면에서 그 의미를 발견하는 과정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 일화에서처럼 스승의 가르침은 그저 길잡이에 불과하며 스스로의 내면에서 진리를 찾는 것이 깨달음의 진정한 본질입니다. 우리는 종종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조언을 구하고 특정한 방법이나 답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자신이 이미 알고 있는 답이 내면에 숨어 있다는 사실을 잊곤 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있으며 그것을 발견하는 것이야말로 깨달음에 다가가는 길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우리는 다양한 정보와 조언에 쉽게 노출되어 있으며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해 외부의 지식이나 가르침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임제는 이러한 외부 지식이 필요하지 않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지식에 의존하여 나 자신을 잃는 것을 경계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면의 지혜를 발견하는 사람은 외부의 것에 의지하기보다는 스스로의 경험과 생각을 통해 자기를 성장시키고 진리를 체득하게 됩니다. 외부의 가르침은 방향을 가리킬 수 있을 뿐 그 길을 걷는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우리에게 자립적인 사고와 내면의 탐구를 강조합니다. 또 다른 일화로 거울을 통해 내면을 들여다본 한 수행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수행자는 항상 명상 중에 외부에서 깨달음의 조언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는 어느 날 스승에게 다시 한번 깨달음에 이르는 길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스승은 거울을 그에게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 거울을 보고 너 자신을 들여다보아라. 그 속에서 네가 진정 원하는 답을 찾아라. 수행자는 거울 속에 자신을 바라보다가 자신이 이미 깨달음의 길을 알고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찾던 것은 바깥에 있지 않고 오롯이 자신의 내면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통찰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누군가에게서 또는 어떤 이상적인 개념에서 답을 찾으려 하지만 궁극적인 진리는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찾아야 함을 보여줍니다. 임제의 가르침에서 강조되는 내 안에서 진리를 찾는 길은 타인이나 외부의 권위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경험과 사고를 통해 스스로를 성장시키며 진리에 다가가는 방법입니다. 깨달음의 길은 누가 대신 걸어줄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오로지 자신만이 발견하고 실천해야 하는 여정입니다. 우리는 흔히 언어와 형식이라는 틀을 통해 진리를 배우고 수행을 해나갑니다. 경전과 같은 가르침을 통해 교리와 깨달음의 개념을 이해하고 형식을 통해 수행의 과정을 익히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언어와 형식에 집착하게 되면 진정한 깨달음을 가로막는 벽이 되기도 합니다. 말로 표현된 진리는 진정한 진리가 아니다라는 말처럼 언어와 형식은 깨달음의 경로를 제시해 줄 수는 있지만 깨달음 자체는 아닙니다. 언어와 형식을 통해 배운 진리를 그 너머의 깨달음으로 확장해야 한다는 점을 임제는 강조합니다. 여기에 관련된 한 가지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스님이 경전을 깊이 공부하고 나서 깨달음을 얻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스승에게 가서 자신의 깨달음을 자랑하며 경전에서 배운 모든 교리를 줄줄 읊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스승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그의 말을 끊고 물었습니다. 너는 경전에서 말하는 모든 것을 읊었지만 그 너머의 의미를 보았는가?
스님은 당황하며 대답하지 못했고 스승은 그에게 다시 말했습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말 속에 있지 않으며 그 말을 초월해야만 얻을 수 있다. 이 일화는 수행자가 언어에만 집착하지 않고 그 의미를 넘어서 진리를 바라보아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불교에서는 경전이 중요한 가르침의 도구이지만 그 경전을 통해 배운 지식이 깨달음 그 자체는 아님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불경을 암기하고 모든 교리를 이해하는 것은 수행의 일부일 뿐 깨달음을 위한 전부가 아닙니다. 임제의 가르침은 경전이나 언어가 가리키는 달이 중요한 것이지 손가락에 불과한 경전에만 집착해서는 깨달음에 이를 수 없다는 점을 상기시킵니다. 언어와 형식은 깨달음으로 이끄는 지침일 뿐이며 그 자체가 깨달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스스로 언어와 형식을 넘어 내면의 깊은 진리에 다가갈 때 비로소 진정한 깨달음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일화로 한 선승이 제자들과 함께 수행을 할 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자 중 한 명이 매일 일정한 시간에 예불을 드리고 정해진 형식대로 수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선승은 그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의 마음은 어디에 있느냐? 예불을 드리는 행위가 중요하겠느냐? 아니면 그 순간 내가 진심으로 깨달음을 구하는 마음이 중요하겠느냐? 이 말을 들은 제자는 자신이 형식에 너무 얽매여 있었다는 것을 깨닫고 진정한 깨달음을 구하는 마음가짐의 중요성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화는 깨달음을 위해서는 형식적인 수행 방식도 중요하지만 그 형식에만 집중하다 보면 수행의 본질을 잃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깨달음을 실천하는 방법은 형식에 집착하지 않고 마음가짐과 실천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명상이나 독서, 예불과 같은 형식적 수행만이 아니라 그 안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임제의 가르침은 언어와 형식을 초월하여 그 너머에 있는 깨달음을 발견하도록 인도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접하는 형식이나 언어가 단순히 깨달음을 돕는 도구일 뿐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우리는 다양한 자기계발서나 심리학적 조언을 통해 삶의 지혜를 배우려 하지만 결국 그 지혜를 우리 삶 속에서 실천하고 진정으로 느낄 때 비로소 그것이 나의 깨달음이 됩니다. 경전의 말이나 누군가의 조언에 집착하지 않고 그 조언이 나에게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할 수 있는지를 끊임없이 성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때로 외부의 이상이나 권위에 집착하며 살아갑니다. 사회적 기준이나 타인의 의견, 혹은 특정한 성공과 성취를 절대적인 가치로 여기기도 합니다. 진정한 깨달음이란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스스로의 지혜와 평온을 발견하는 과정에서 비롯됩니다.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신뢰하며 그 속에서 답을 찾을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와 평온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수행과 삶의 과정에서 부딪히는 집착과 속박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온전한 자유와 깨달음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참된 깨달음은 외부가 아닌 바로 내 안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의 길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